점점 따뜻해지는 날씨에 옷은 점점 얇아지는데 날이 갈수록 늘어나는 나이살에 한숨만 나오시나요? 이렇게 해드시면 건강하고 맛있게 체중 조절하실 수 있답니다. 청양고추 하나 준비해서 송송 썰어주시고 대파 반대를 흰 부분 위주로 쫑쫑 썰어주세요. 양배추는 오십 그램 겉잎 위주로 채 썰어주시고 표고버섯 한 개를 편으로 썰어 준비해주세요.
고수님, 양배추는 특유의 비린맛이 좀 거슬리던데.
이렇게 볶아 먹는 건 비린내 별로 나지 않는답니다. 뼛속까지 양배추 싫으신 분들은 식초물에 한 이십 분 담궈두시면 비린내 싹 잡힌답니다. 팬에 식용유 두르고 씻어놓은 양배추를 살짝 볶아서 물기를 날려주시면 싱겁지 않게 드실 수 있고요. 볶을 땐 꼭 굴소스, 표고버섯, 진간장 순으로 볶아주세요.
귀찮은데 한 번에 다 넣고 볶으면 안 되나요?
표고버섯은 양념을 다 빨아들이는 스펀지나 다름없거든요. 함께 넣고 볶아버리면 표고는 짜고 양배추는 싱거워져서 나빠요. 마지막으로 참치를 넣어주세요.
아니 고수님, 왜 참치 기름까지 쓰세요?
요 정도는 대충 계산하면 팔십 칼로리 정도거든요. 이 정도로 칼로리 섭취에 문제가 있으면 식단에 문제가 있는 거랍니다. 몸에 좋은 잡곡밥에 볶아놓은 양배추 올려주시고 노른자 하나 올리시면 흡수율을 높일 수 있고요. 고명으로 대파와 통깨를 솔솔 뿌려서 맛있게 드... 아참, 국이 빠졌네요. 뚝배기에 물 한 컵과 다시마, 청국장, 신김치 넣고 한 소끔 끓여주시고 빠글빠글 끓으면 다시마 건져내고 대파, 두부, 고춧가루를 넣고 한 번 더 끓여서 맛있게 드세요.